셋둘 하나 하고 열어야지.
어?
셋둘 하나 하고 언박싱 해야지.
어떻게?
유안이가.
어떻게?
한번 해봐.
하나, 둘, 셋.
헉, 누구야?
민규.
아, 진짜? 오. 카드도 들었어? 뭐야?
응.
밑에 또 있는데? 어, 카드 보여주지 마. 응. 자, 보세요. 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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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과연, 송유안.
과연.
과연? 어? 우와! 오, 도겸이 나왔네. 누구누구야? 하나하나씩 설명해줘.
정한이, 준, 디노,
<laughs> 그것도 뜯어봐. 그거는 유안아 카드를 한 장 한 장 뒤집어봐. 카드 한 장 한 장. 알겠지? 한 번에 다 뒤집지 말고 한 장. 그래, 한 장 한 장. 에이, 카드가 왜 이렇게 많아? 누구야?
어?
뭐야?
DK, 도겸이, 민규, DA.
에? 오, 좋겠는데.
민규.
음?
어, 잠깐만. 민규,
음?
민규, 민규, 민규.
음? <laughs>
잠깐만. 도겸이, 민규, DA.
아, 오, 같이 있는.
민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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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규.
오. 다 민규야?
다 민규다.
아, 진짜? 오, 엄마 부림중학교 후배 민규만 남았네.
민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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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규.
어떻게 만족하십니까? 오케이? 제일 좋아, 제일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만 골라줘. 어떤 거야? 이거? 봐봐. 오, 도겸. 오케이. 바이바이.